KUL-tB 핫클립 구독!
구단연도 선택 플래티넘팩 골라보겠습니다. 없는 카드가 뭐가 있지? 김민재, 김은국, 박현승 3개 중에 하나 나오길 기대하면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1999 하트 나라 갑니다. 가자! 고! 빠! 과연 여기에 비중복 위시카드가 나와줄까요? 하트 달고 나와줄까요? 스탯을 볼게요. 스탯은요! 오! 아, 이 정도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세 장은 아닌 것 같거든요. 김민재, 김은국, 박현승 다 아니에요. 호세일까요? 호세나 마해영 그 정도 기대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투수일 수도. 어쨌든 호세, 마해영, 투수 뭐가 나와도 중복입니다. 스탯은 어마무시하고요. 자, 이거 썸네일감으로 좋겠는데요. 자, 팀은 롯데고요. 마해영이 나온 것 같죠? 손 모양으로 봐서 마해영 맞나요? 마해영 나왔습니다. 이 마해영 제가 마일리지 옵션 뽑기 저격하지 않았나요? <laughs> 꽤 큰 대가를 주고 얻었던 마해영 같은데, 아, 이게 이렇게 나오네요. <laughs> 스탯 좋은 마해영 나왔습니다. 99롯데 필수 카드 중에 하나인 마해영입니다. 물론 지금은 조금 급이 떨어졌습니다. 왜냐면은 레전드가 있어가지고 시그니처가 안 나오기 때문이죠. 마해영이 나왔고요. 아쉽게도 중복입니다. 스탯 볼게요. 등정량 60. 그나마 파워가 조금 적게 붙었던 게 이 정도고요. 뒷면은요, 개어좌. 네, 안 보고 그냥 어퍼스윙 <laughs> 날려주는 마해영 되겠습니다. 아, 99롯 초특급 카드가 나와 주었으나 아쉽게도 중복스. 이미 초월한도까지 마해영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카드는 초월한도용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시그니처 재료로 쓰게 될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좋고요. 현재 마해영 스펙을 보여드리면요, 등정량 64에 뒷면은요 스주대 달려서 나온 마해영 되겠습니다. 스프 A, 주루사 B까지 찍고 쓰게 될 것 같습니다. 강화증가랑 재원배, 아, 마려우시죠? 30강까지 하고 나서 생각해보도록 할게요.